네, 안녕하십니까. 4월 20일 끝났습니다. 오늘 무슨 일이 있었나요? 자다 일어났는데 어제 잠을 잘 못 자가지고 봤어요. SH에너지화학은 조금 떨어졌네요. 조금 떨어졌는데 아직은 괜찮다. 아직은 괜찮고 올라가면 좋은데 241선 위에 안착이 안 되네요. 여기가 손절 라인, 여기가 손절 라인입니다. 그리고 대한전선, 네, 대한전선 오늘 추매를 했고요. 네, 얘는 뭐 아직 괜찮고, 오스템 요렇게 갈 것 같아요. 더 떨어져도 뭐 괜찮아요. 더 떨어져도 괜찮다. 아, 지에스이 뭔 일이 있나요? 지에스이는 자, 현재 땅바닥은 안 됐어요. 여기 요 위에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왔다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쌍바닥인데 지금 현재 박스권으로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박스 이렇게 될 것 같기도 하고, 여튼 여기가 손절 라인이다. 상보도 여기 241선을 못 넘고 지금 21선을 떨어졌는데 기다려요. 얘는 기다렸다가 이제 떨어지겠죠. 떨어지면 60일선이 있습니다. 60일선을 맞고 반등할 때쯤에 한번 매수. 아, KEC 올라갔네. KEC는 제가 여기에 매수를 걸어놨잖아요. 내려오면 저절로 잡힐 거예요. 제가 지금 예수금이 없으니까 못 잡겠죠. 한솔이는 어떻게 됐나요? 한솔로지스틱스 얘도 좋아요. 여기를 잘 지켜주면, 잘 지켜주다가 더 뜨겠죠. 오늘 몇 프로 오른 거야? 아, 오늘 6%까지 올랐네요. 혹시나 뭐 단타 치다가 물렸어도 괜찮다. 괜찮은 자리다. 화신? 아, 화신도 올라갔네. 화신은 제가 여기에 걸어놨습니다. 여기에 걸어놨고 안 내려오네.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안 내려왔습니다. 지금 241선을 올라갔고요.
그러면 얘가 떨어질 때 241선을 지키는 거 한번 보고, 아니면은 일부만 들어가서 매수를 하면 급등하지 않을까? 한번 먹고 나오고 그러면 돼요. 자, 백광산업도 제가 차트 좋다고 했죠. 이거 241선 위에서 매수를 하시면 돼요. 아니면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해도 돼요. 일부만. 그러면 뭐 이렇게 아유 아니고 이렇게 내려와도 이렇게 가든가 아니면 이렇게 가든가 그럴 것 같습니다. 됐나요?